에베소서를 펴자마자 이 서신을 펼친 신자들의 가슴이 터질 듯한 찬사가 이제 폭발합니다. 어제 우리는 그 폭발하는 찬사를 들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사 우리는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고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을 만, 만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중에서 일 절에서 십 절까지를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하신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일 장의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도의 영광의 모습이라면 이 장은 그런 우리가 어디서부터 건짐을 받았는지를 잊지 말고 그 구속의 은총이 바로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을 고백하는 그러한 성도들로 하나님께서는 그 고백들을 이어 이루어갈 교회의 비밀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사실을 이런 표현으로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이 에베소서의 저자인 사도 바울의 상상력도 아니요, 바울의 학식으로 인한 수사학적인 지식 때문도 아니요, 바로 그가 직접 목격한 사실에 대한 증언으로밖에는 가능하지 않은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빌 브라이트와 빌리 그레함을 길러냈던 주일학교 교사였던 미어즈 여사는 이 에베소서는 바로 셋째 하늘로 이끌려 올라갔었던 것에 대한 자신이 본 것을 보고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이 말이 너무도 너무도 수긍이 가는 것이, 어찌 인간의 말로, 인간의 표현으로 우리의 신분에 대한 이처럼 너무도 너무도 가히 천상의 말로밖에는 여겨질 수 없는 이 찬사를 우리는 일장에서 들었습니다. 거듭난 신자들이라면 오늘 이 말씀이 직접적으로 자신에게 적용된 말씀임을 이제 우리는 확인받게 될 것입니다. 실제 죽을 수 있었던 경계선에서 느껴진 마치 시간이 멈춰진 듯 했던 그 체험이 오늘 이 본문의 사실들에 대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더더욱 절실하게 공감하게 만듭니다. 첫 번째는 바로 나 자신이 허물과 죄로 이미 죽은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나의 옛사람은 세상 풍조를 주관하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에게 휩쓸려 살았었던 존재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의 원대로 살던 다름 아닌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 가지 사실이 바로 우리의 지난날의 우리의 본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에서 살리셨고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함께 앉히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우리 자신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나타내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은혜의 풍성하신 증거를 구원 얻은 신자들의 삶의 체험과 또 실제하는 영적 사실들을 통해 우리와 우리 가족들을 시작으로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시기 위해 허락된 것이 십일 절부터 증거되는 바로 교회의 존재 이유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교회를 말하기 전에 성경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며 결코 인간들의 열심이나 또는 노력과 공과로 인함이 아닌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에 보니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렇습니다. 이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나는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이 만드신 바 된 존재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는 오늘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의 여정이 결코 죽음이 끝이 아닌 것입니다. 이미 죽음을 넘어선 존재들로 구성된 교회를 말하기 위해 성경은 우리의 정확한 영적 현실과 우리의 신분을 분명하게 확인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니 이제 생각하라. 우리 각자가 이런 자들이니 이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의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는 소망이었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었더니 이제는 전에 서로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서로 가까워진 것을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장 십사 절에서 우리는 그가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물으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우리의 옛사람까지를 끌어안고 하나님 밖에 있었던 우리의 옛적 우리의 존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새 사람으로 주님 안에, 주님 안에 새롭게 지으셨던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현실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우리는 알기를 원합니다. 팬데믹 이전에는 교회의 부패와 기독교의 추락된 이미지로 인해 교회에 나가지 않는 가나안 성도들이 증가 추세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팬데믹 이후엔 오히려 기존 교회의 대면 예배 비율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온라인을 통한 인터넷 예배의 비율이 높아진 것과 맞물려 온라인상의 예배와 교회 모임 등이 또한 긍정적인 방법으로 병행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과연 교회는 무엇일까요? 기독신자 각자를 교회로 부르셨지만 또한 성경은 반드시 그런 우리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모퉁이돌 삼아 서로 연결되어 결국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성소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본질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굴로, 얼굴로 대하든 온라인으로 참여하든 우리의 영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이어지고 바로 우리 옛적 신분과 현재 우리의 모습이 그렇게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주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리기 위해 십자가 지셨다라는 이 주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신앙이 연결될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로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어느 날 우리가 결의해서 우리의 마음을 합해서 으쌰으쌰해서 이루어진 것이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주님께서는 주님의 교회를 주님의 의지와 주님의 능력으로 세우신 것이 아니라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베드로의 고백을 축복하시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러나 이것을 네게 알게 한 이는 바로 하늘의 하나님이시니라. 바로 그 고백이 우리 안에 있는 한 주님께서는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게 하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저는 이 말씀의 실체를 어제 저녁 우리 작은 가족의 모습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오랫동안 가족을 떠나 있었던 아비를 용서하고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서로 주님 사랑 안에서 부둥켜 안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내 마음에 있었던 그 상상했던 그 모습, 정말 하나님께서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었던 그 엄청난 찬사를 통해서 우리를 일장에서 높이셨고, 그러나 잊지 말 것은 우리의 옛적 모습이 어떠했던지를 잊지 말고 우리와 같은 모습의 이웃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저희의 작은 가족 품에서 그것을 발견했을 때, 아, 교회는 이렇게 지어져 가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저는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혼자만의 신앙으로 천국을 소원하는 것은 매우 훌륭한 종교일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구별하여 불러내신 자들로 선, 서로 연결되어 지어져가는 교회의 본질은 아닐 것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바로 생명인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이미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리시고 그런 우리가 연결되어 성전을 이루고 성령께서 거하시는 처소로 지어져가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교회인 것입니다. 우선은 나 자신의 마음속에 이 교회가 건설되어야 할 것이며 내 마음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고백이 반석이 되어야 할 것이며 그 고백이 가장 먼저는 우리의 가정에서 이루어지고 그렇게 이루어진 작은 교회들이 또한 성도로 모여 지체로 연결되어 몸된 주님의 교회를 이루어 나갈 이 놀라운 비밀이 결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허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아무리 사탄 마귀가 우리의 교회를 공격할지라도 그 어떤 거룩한 말로 함께 연결되어지는 그 연결고리를 끊으려 하겠지만 주님께서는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셔서 우리 모든 신앙 고백을 가진 신자들을 불러 구별하여 주시고 연결시켜 주신다는 사실, 이 새벽에도 우리는 그 주님이 바로 우리의 모퉁이 돌 되심을 확인하고 우리의 기도들이 또한 주님 안에서 하나로 연결될 것을 분명히 믿어 의심치 않는 이 새벽이 되게 해달라고, 이제 우리가 주님 한번 크게 부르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안에 이 고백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 어느 누구도 제외함 없이 어느 누구도 빠짐없이 이 고백에 동참한 주님의 교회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그렇게 모여진 성도들의 가정이 몸된 교회에서 정말 함께하는 교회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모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